한기호 의원이 2020년 9월 22일 날 동영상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냥 월북이네요 정도 한 게 아니라 본인이 설명을 해요. 월북이라고 단정할 만한 선명한 정황이 있어서 월북인 것처럼 보입니다라고.
글쎄, 제가 보기에는 하태경 의원이 얘기하는 거에 정답이 있어요. 하태경 의원을 비롯해서 국민의힘 의원들은 당시 SI 자료나 그다음에 뭐 기타 원재료를 못 본 거예요. 그리고 이걸 보아서 국방부가 해석한 거를 들은 거죠. 그러니까 국방부가 해석한 걸 들으니까 월북인 게 맞는 것처럼 보이는데 원재료는 못 본 거예요. 그래서 지금 원재료를 보자는 거예요. 그게 뭐가 잘못됐나요?
근데 원재
그러니까
원재료를 못 봤다니까요?
원재료는 정부의 판단으로 언제든지 볼 수 있는 것인데 윤석열 대통령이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글쎄요, 그게 바람직한가요?
아니, 그건 SI 자료만 얘기하는 거고.
그러니까 그게 결국은 다 연동돼 있는 겁니다. 그 원재료가 그 공동 정보자산.
그게 뭐가 연동이 돼 있어요.